SK케미칼이 지속가능 패키징 솔루션 라인업 강화에 나섰습니다. SK케미칼은 재활용성과 성형 가공 다양성을 넓힌 코폴리에스터 에코트리아 클라로 300을 출시했다고 16일 밝혔습니다. 에코트리아 클라로 300은 투명성, 내화학성 등 코폴리에스터의 고유 물성과 재활용성을 갖추면서도 압출 블로우 성형 EBM이 가능한 소재입니다. 특히 고온의 성형 조건에서도 기존 코폴리에스터 제품보다 높은 점도를 지니고 있어 EBM 성형에 적합합니다. EBM 공법은 대용량 사이즈의 용기 성형에 적합한 기법으로 압출된 플라스틱 튜브에 열을 가하면서 풍선껌을 부는 것처럼 공기로 부풀려 원하는 형태의 용기를 만듭니다. 때문에 제조 시 고온의 성형 과정에서도 플라스틱이 녹지 않고 형태가 유지되는 높은 점도의 소재를 필요로 합니다. SK케미칼은 대용량 생수통, 주스, 음료 등 투명성이 필요한 대형 용기 시장을 적극 공략해 EBM 용도 시장에서 코폴리에스터 판매량을 약 3만 톤 수준까지 확대해 나간다는 전략입니다.